십억이 생긴다 그러면 그 십억을 내년에 유지해서 더 크게 만들고 두 배, 세 배 불릴 수 있는 자신이 백 퍼센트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기에 지금 한 이백 명 모여있다고 치면 이백 명을 다 십억씩 줬다고 치자고요. 그럼 일 년 후에 가서 십억을 갖고 있는 사람보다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이 더 많은 거예요. 그 사람이 그, 그, 그 사람이 그동안 배워온 경험치에 따라서 이게 틀려져요. 그래서 저는 여러 번 망한 이유를 굉장히 다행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도전할 때 실패를 결코 두려워하지 마세요. 아프지만 않으면 돼요. 죽지만 않으면 돼요. 어, 남편은 집에 사업하다 망해서 집에 누워있고 아주머니들이 답답하니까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 남편이 사업을 하다 망해갖고 폐인이 됐는데 무슨 사업을 하면 좋겠습니까? 내가 무슨 사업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알아? 그런데 이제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는지는 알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좌절을 크게 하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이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운동화 하나 꺼내서 밖으로 나가서 한 시간씩 걸어 다니세요. 이게 좌절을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뭘 하고 싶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뭘 해야겠다 생각하면 운동화 신고 밖으로 나갔어요. 그래서 최소한 한 시간만 걸어 다녀요. 그렇게 한두 달 하고 난 다음에 다리에 힘이 생기면 그 다음에 팔굽혀펴기 하세요. 그래서 가슴이 단단해지면 그 다음에 뭐든지 하고 싶어져요. 사람의 몸과 정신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 몸이 건강하면 다시 욕심이 생겨요. 그래서 이 안에 혹시 절망하신 분이나 목표가 없거나 좌절하거나 이런 경우에 주변에 있거나 본인이 그러면 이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걷고 다리에 힘이 생기면 팔굽혀펴기를 해서 남자들 같은 경우에 한 번에 한 백 개를 한 번에 할 정도면 돼요. 쉽지 않아요. 백 개 한 번씩 하는 사람 남자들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백 개쯤 하게 되면 뭐든지 하고 싶어져요. 남자의 자존심은 여자도 마찬가지지만 남자의 자존심은 갑바에 있어요. 그래서 가슴이 단단해지면 뭐든지 하고 싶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 목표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낮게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동요되지 마시고 자신의 꿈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크거나 작거나 세상에 흔적을 남긴 사람들은 이런 비판적인 평가를 안 받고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